으아, 얘는 안 된다. 얘는 안 된다. 토깽이는 안 된다. 토깽이 안 된다. 토깽이 안 돼요. 댕댕아 빨리 와. 토깽이는 시비 걸면 안 돼. 미친 토깽이. 아, 미친 토깽이야. 아, <laughs> 미친 토깽이. 나 집회소 저기 이제 집회구역 갈 거야? 해 끝났거든. 데리고 들어와. 같이 할 것 같으면. 믿음직하구나 개골. 그럼요 그럼요.
잠깐만, 큰일 났어. 지금 사람들을 모아야 할 때야.
왜? 아, 백룡야행 나왔겠네? 가자. 가끔 빨리 받아봐. 자, 가는 거야?
기다려봐, 떡 먹고 있잖아.
나도 먹어야 되니까 얘기하는 거잖아.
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야.
그럼 난 가서 앉아있으면 되는 거야?
아니, 들어가서 아저씨도 해야죠.
18개요, 8개.
<laughs> 이거 이상해.
8개.
아저씨 옴닉 됐어.
8개.
<laughs>
8개.
아, 끝났다. 아쉽네.
나도 혼자 갈까? 아, 너 듣고.
와, 안 한다?
아, 그래? 어쩔 수 없지, 그러면.
그지?
어쩔 수 없지. 자동으로 닦아놔야지. 정말 귀찮아요.
하나 정도는 떼어놔야지.
왜?
오빠 안 써?
안 쏘고 싶은데? 날먹 안 됨?
와, 와,
아, 후겐 나야 되는데 아줌마 폭탄 났어.
뭐, 바꾸면 되잖아.
아이씨,
아니, 씨벌.
욕하지 마.
욕 안 하게 생겼냐고.
맞추고 나도 왔다.
아이, 씨벌. 아이, 씨벌, 진짜. 아, 그만해! <laughs> 진짜. 아. 아저씨 그거 잡아.
야, 네가 하라면 해야 되는 거야? 네, 할게요. 지금이 이바다! 반격의 봉화가 피어올랐다. 하지만 아줌마는 활을 쏘고 있다.
아, 그렇지.
그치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하.
왜 다 설치형으로 해놨어, 왜?
뭔 소리야? 아, 설치형이야?
이씨. 야, 이 다 설치형으로 해놓으면 네가 다 쏠래, 이거.
<laughs>
자.
안 된다 임마. 너도 못 지나간. 어, 뚫렸다.
아이씨. 반격의 징이다. 어머야, 뭐야 이거. 아이씨. 아우 씨발. 아이 씨발. <laughs> 이미 다 했습니다.
너 도와주러 온 거 맞지, 그치?
<laughs> 그럼요. 혼자 하는 것보다 나을 거 아니야 그래도.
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.
뭐야, 없어졌네?
나타난 준비됐어.
있어봐, 이거 다 다시 설치해줘야 될 거 아니야.
빨리 빨리 해야지. 뭐 했어?
주 때려버린다. 아저씨! 얘도 뚫겠어.
아니, 쏘고 있어. 어?
얘도 뚫어. 와.
아와시.
아이 씨발. 징 같은 거 없나? 어, 반격의 봉화다. 후.
우치시 교관이다. 얘 부를게.
어, 불러 불러.
아, 제발 좀.
잠깐만. 반격의 봉화 끝났어 아저씨.
어, 나 죽었대.
아이 씨발놈아. 뭐한대? 와, 야, 호라차. 아이씨.
얘 숨차대, 숨차대.
아이, 좀 뒤져라 좀.
스턴이요. 스턴이요.
그만해 이 자식아.
이거 먹히나? 안 돼?
뭐?
어, 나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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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어, 나도 죽는다. 와우. 파련포가 어딨는데요? 파련포 쓰래 아저씨.
파란포가 뭐야?
레버 어딨어? 레버 어딨어요? 이거. 와우.
와,
와우.
저 없어. 아, 왜 자꾸 구석에서 게임하지? 난 구석으로 안 가고 싶은데. 너는 랜스니까 괜찮겠지만 난 구석 안 가고 싶은데.
비기를 준비한대.
어, 쓰러졌어. 나왔다. 후겐 뽑아야 아줌마.
어, 뽑을게. 아이, 씨발. 아, 지랄하지 마.
인체 부른 거야?
또 맞아가지고.
뭐지? 후겐이 뭐 안 한 거 같지 않아, 그지?
저기 서 있어. <laughs> 다시 들어간다.
후겐 뽑으라니까 허수아비 뽑고 앉았네.
허섭이 나중에 뽑은 건데, 후계 뽑고 나서.
얘는 왜 땅바닥 쳐박고 있어, 이거는?
여기 시청자라면 견뎌야 한다. <laughs> 그치, 그렇지. 견뎌야 하지.